저는 패널분들 공통의 질문인데 관람객을 새롭게 정의해야 된다는 시점이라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관람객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듣고 싶네요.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정확하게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관람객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지라는 질문에서 먼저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아직 안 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래서 이 미술관의 어떤 기능이라든지 역할을 봤을 때 누가 더 와야 되는지, 저는 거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전략이 없는 이상은 누가 더 왔으면 좋겠다, 그냥 숫자만 늘리자는 얘기인지 그런 얘기가 돼버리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누가 오고 있는지를 알고 계시면 누가 더 왔으면 좋겠다는 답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누가 오는지 모르겠다는 말씀인 것 같거든요, 아직은. 그러니까 누가 오는지 이걸 잘 한번 잘 찾아보시고, 그래서 누가 더 왔, 와야 되는지, 왜, 왜 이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그게 계층적인 것이든 어떤 세대적인 것이든 성별이든 정체성이든 누가 더 와야 된다고 생각하는지가 이제 나왔을 때 현재 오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분석이 먼저 이제 앞서야 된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큐레이터로서 이렇게 여기 와서 이제 관련, 관객에 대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저희가 관객을 분석하고 이런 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큐레이터의 팀은 사실 이것을 늘 듣고 배웁니다. 그래서 전시를 쉽게 만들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럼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이제 큐레이터라든지 미술관의 어떤 미션으로서, 비전으로서 보-, 봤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예술적 메시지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라는 점이죠. 그래서 관객을 중시한다고 해서 어떤 대중적인 전시를 한다든지 무조건 무슨 애니메이션과 팝 뭐 이런 것들을 한다는 뜻의 의미는 절대 아니고, 그럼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로서 어떤 윤리적인 입장에서 생각하고 뭐 이런 관점에서 그럼 왜 더 다양한 사람들이 이것을 봐야 되는지, 왜 그럼 흑인 작가들을 더 많이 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흑인 관객은 왜 오지 않는지, 뭐 이런 식의 개념에 있어서 좀 쉽게 얘기를 하자면 약간 너무 다 좀 보편화되는 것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저, 저로서는 현재 그, 그 아르코와 광주 비엔날레 모두 현재 오고 있는 관객에 대한 분석을 좀 많이 해보시고 누가 더 와야 되는지라는 것에 대한 전략을 세워보시고, 당연히 시-, 그 박소현 교수님, 심보선 선생님 말씀하신 어떤 참여라든지 돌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상호성 뭐 이런 것에 대한 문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실 경험이라는 것에 다 들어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사실 도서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이 가서 책만 읽는 거 아니거든요. 책하고 상관없는 그런 활동들을 하거든요. 근데 미술관에서는 그럴 수가 없죠. 이를테면 그런 식의 그 뭐 사례로 굳이 든다면 그런 오픈 포이어 정책 같은 것을 미술관이 도입할 수 있을까? 도입한다면 어떻게 가능할까? 물론 미술관은 여전히 모든 사람들에게 개방이 되고 접근 가능한 공간이죠. 그리고 실제로 관객들도 어, 미술에 관심 있는 관객뿐만이 아니라 가족 단위의 방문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거기서 어떤 경험을 하느냐인데, 그 경험이 저는 아까 박소현 선생님이 모든 것을 이렇게 양화하고 측정하고, 그런데 그런 그들의 경험 중에는 저는 이미 어떤 단초들이나 씨앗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계량화될 수 없는 경험들이 있고, 그런 경험들을 어, 끌어내고 또 그 기록하고 그것들의 서사를 만들어 나가는 것 작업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다못해 도서관에 대한 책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굉장히 재밌고, 아, 도서관이 이런 곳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책들이 많거든요. 도서관에 대한 책. 내가 도서관에서 어렸을 때부터 거기를 왜 방문했고 무엇을 경험했고 그 도서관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런 걸 자기 서사하고 또 도서관의 역사적인 변화하고 어울리게 해서 쓴 책, 그런 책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미술 전공자도 아니고 학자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미술관에 대한 이야기가 담긴 책을 쓴 사례가 뭐가 있을까? 나는 미술관과 함께 자랐다 라는 이야기를 담은 책이 있나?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많이 오게 하고 더, 더 범위를 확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술관에 대한 경험과 서사, 저는 인구학적 다양성도 중요하지만 그 서사의 다양성, 아까 제가 이제 관객성의 다양성이라고 얘기를 한 그 부분을 담아내는데 저는 박소현 선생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게 조사로, 데이터로 계량적으로 하는 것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굳이 얘기하자면 질적 연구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그런 것들을 어, 아카이빙하고 또 그것을 다시 어, 자료로서 어, 공개하고 퍼블리시하는 어, 그런 작업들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